나는 모비고다. 코인을 좋아한다. 지난 영상 만들면서 이번 화 대본을 같이 썼는데 실수로 싹 다 날렸다. 상남자답게 처음부터 다시 만든다. 원래 이전 대본에는 정액권과 모블에 같은 금액을 투자했을 경우 얻는 수익을 비교하는 내용이 있었다. 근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 라방에서 미스터 오드캐리가 그렇게까지 말했는데 모르는 사람은 없겠지. 정액권 넘사벽 모블이다. 뉴비도 무조건 정액권을 먼저 하면 된다. 끝. 모블은 일 인당 약 사십에서 오십 모 limit이 있다고 한다. 정액권 채우고 넣으면 된다. 아, 물론 이렇게 말했다고 모블 제끼면 흑우될 수도 있다. 라방에서 이미 자세한 설명이 나왔지만 나 같은 경포자들을 위해 눈높이 교육을 시작한다. 정액권과 모블은 애초에 타겟이 다르다. 정액권은 장기 투자에 사용할 자산을 두는 곳이고 모블은 단기 자금을 보관하는 용도이다. 예를 들어 설명한다. 우리는 다양한 자산을 갖고 있다. 부동산, crypto, 주식, 적금 등 대부분의 투자 자산의 경우 수익을 내기 위해 긴 시간을 필요로 하며 일반인들이 가장 쉽게 넣는 은행 예적금 또한 최소 몇 개월, 몇 년씩 묶어야 한다. 모블은 단기 자금을 회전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다. 일반적으로 몇 개월 이내에 사용할 자산의 경우 입출금 통장에 보관한다. 약 영 점 일 퍼센트의 이자가 들어오며 사실상 말만 이자다. 백만 원을 넣고 일 년간 있으면 천 원을 주는 거다. 참고로 여기서 세금도 떼인다. 모블의 경우 이전 영상에 설명했듯이 일 모블 이꼬르 한 시간 육백, 약 십이 퍼센트의 이자율을 예상한다. 모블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지향하므로 원금 리스크는 없을 것이며 공공재를 통해 공급되는 모블의 이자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리스크 없이 십이 퍼센트란 수치는 현재 금융에서 사기 외엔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모블이기에 가능하다. 예를 들어본다. 오백만 원의 현금 흐름이 필요한 가정에서 평균 오백만 원을 입출금 통장에 보관한다고 가정하면 일 년에 세후 약 사천이백 원 정도가 들어온다. 반면 오백만 원을 모블에 보관할 경우 오백만 원 곱하기 십이 퍼센트 육십만 원, 입출금 사천이백 원 대 모블 육십만 원. 모블의 경우 입출금 통장보다 약 백사십삼 배 많은 이자를 얻을 수 있다. 십이 퍼센트의 이자를 매시간 받으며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실생활에서의 활용도 무궁무진할 수 있다. 앞에선 단순 생활비로 이야기해서 그렇지 실제 이보다 더 짧게 활용되는 단기 자금들이 굉장히 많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하냐고? 사실 이런 세계가 열린 지는 이미 오래됐다. 바로 데피 시장이다. 디파이 시장에 crypto를 맡기면 은행보다 훨씬 높은 금리로 자산을 운용할 수 있다. 다만 여기도 아주 높은 금리를 얻기 위해선 일정 기간 staking이 필요하거나 스테이블 코인이 아닌 알트코인을 사용한다면 선물을 활용하여 가격 변동에 대한 hedging 또한 필요하다. 선물은 위험하다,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거다. 높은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단기 이익을 내려고 사용하는 건 구십구 퍼센트가 망한다. 하지만 잘 활용한다면 crypto의 가격 변동을 줄이고 이자 수익을 극대화하는 좋은 툴로서 활용할 수 있다. 듣기만 해도 머리 아프다고? 이러한 허들이 있어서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어려워하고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하지만 걱정 마라. 모블은 어려울 게 없다. 모블은 보관만 하면 이자를 얻을 수 있으며 가격 변동 리스크 등은 전혀 고려할 필요도 없다. 그렇기에 이보다 안전하고 편한 꿀통은 콘솔 말고 찾기 어려울 거다. 미래엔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알 수 없지만 파일럿 모블 앱의 경우 smart contract나 on-chain 활동이 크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기술적으로는 잘 모르기에 개인적으로 상상할 수 있는 모델은 중앙화된 앱을 만들어서 모빅과 모블을 보관하게 하고 on-chain이 아닌 앱상에서 이자를 측정하고 시각화하여 보여주면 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출금 시에 동일 금액을 신청한 주소로 보내주면 된다. 어떻게 보면 폰지 등에 활용되는 케이스이지만 이 구조가 성공한다면 혁신이고 혁명이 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이런 구조의 프로젝트는 돈을 먹고 튀는 데만 급급해서 모두 실패했다. 하지만 모블은 애초에 돈을 넣는 것이 아닌 airdrop으로 진행되며 강력한 리더와 엄청난 공공재, 그리고 단단한 생태계가 있다. 정리한다. 정액권과 모블은 고민할 필요가 없다. 당장 정액권을 채우자. 모블은 limit이 생길 테니 정액권 채우고 새로운 규칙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자. 고민은 미스터 오드캐리가 할 테니 즐겁게 생태계 활동을 하며 놀자. 투자 조언 아니다. 투자는 투본선.